지금은 밤이에요. 하지만 우리는 <laughs> 열두 시에도 정말 괜찮아요. 정말 밑에서 평상시에 아이들 뛰는 건 민감한데 우리가 요걸 뛰는 건 정말 안 민감해. 왜냐면 요렇게 요렇게 깔아놨기 때문에 오 킬로미터만 목표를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앞으로 삼 킬로미터 <laughs> 그런 식으로 해서 결과 보이겠습니다. 유산소 하고 잔다. 어, 가자. 응? 자, 엄마 준비됐어. 준비됐어. 와봐. 오세요. 오세요.
수정아.
이쪽이야. 옳지. 아주 가벼워. 슝. 어우.
수정 언니가 너 그려줄게.
둘, 셋, 넷, 다섯. 해줄까? 어부바 해줄까?
어.
어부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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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, 우, 세 개, 우, 네 개, 우, 여덟, 아홉, 열.
응. 엄마, 엄마, 엄마.
아, 힘들어.
언니 이제 언니 차예요.
오지마, 오지마. 왔어? 어부바, 어부바 할까요? 음,
<laughs>
진짜 된다고? 여덟, 아홉, 열. 어제 아이들을 들어올려서 근력 운동을 했더니 일단 팔은 괜찮아요. 근데 다리가 아침까지도 후들후들거립니다. 운동이 되긴 됐었나 봅니다. 마치 막 한 시간 스쿼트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그리고 아침에 쓰레기를 버리고 또는 아이를 학교를 보내면서 빈손으로 올라올 때, 그때 꼭 이제 계단을 걸어 오르는 게 습관이 되었어요. 음, 이렇게 빈손인데, 그리고 별로 안 걸리는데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면 안 되지, 이때라도 운동을 해야지 라는 생각을, 어, 하게 됐고, 이제 그 이후로는 습관이 좀 되었네요. 한 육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어, 지금 살짝 숨이 막, 숨이 차는데 벌써 십이 층까지 왔어요. 곧 우리 집. 아, 계단 오르기 힘들고 귀찮지만 한번 시작해보는 거 화이팅!